Glass는 glass예요. 아닌가?
Glass가 뭐야?
Glass가 뭐야?
유리?
Glass is G L A S S E S glasses 그러면 안경이야.
아!
어.
어 맞아
Glass 또 무슨 뜻이 있어?
Glass.
유리란 뜻도 있잖아.
어, 맞췄다, 아까.
아.
그 다음에 glass에 또 무슨, 무슨 뜻이 있어? 유리로 된 잔.
그것은.
그래서 그래서 잘, 잘 들어야 돼.
뭐 발사한 거야?
지금 집중해야 돼. 장난하면 안 돼.
아, 발사는 하지 마.
A cup of coffee. A cup of coffee 그러면 커피 한 잔이고요. 물 한 잔은 물 한 잔은 a glass of water가 됩니다. 따라해 보세요. A glass of water.
아 그래서
A glass of water!
A glass of water.
A glass of water!
그러면 나는 물 한 잔을 하고 싶다 그러면 I would like to drink a glass of water. 이렇게 돼요. 자, 따라해봐. I would like to drink.
I would like to drink.
I would like to drink
I would like to drink
a glass of water.
a glass of water.
너무 장난스럽게 그러지 말고요. 예.
그래 얘들아.
즐거, 즐겁게 하는 건 좋은데, 하여튼 뭐, 어제 가르쳤는데 이렇게 잘하는 거 보니까 선생님이, 어, 기뻐요. 여러분들이 이해는 했네요, 그래도. 이- 숙제는 열심히 안 해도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니까 이해하는 거니까, 그, 그런 면에서는 <laughs> 선생님이 기분이 좋습니다.
네!
자, 하나 더요. To, to 부정사, to do가 뭐라고요?
뭐, 뭐뭐를 할 것이다.
To do. 하는 중, 하는 중.
뭐뭐를 할 것, 뭐뭐 할 것이다.
뭐뭐 하는, 뭐뭐, 뭐뭐 하는 것.
하는, 하는 것. 위하여?
뭐뭐 하는 것. 그래서 좀 전에 우리가 뭐 했어요? I would like to see you. 그러면 나는 당신을 보는 것을 원한다. I want to see you. 나는 당신을 보는 것을 원한다. To see가 뭐뭐 하는 것, 보는 것. 이렇게 쓰일 때가 있죠. 근데 이럴 때도 있어요. 봐야 할 영화. 그럼 뭘까요?
어, to see is to movie.
아니지. 영화가 먼저 나와야지.
Movie.
어.
Movie가 movie가 아닌데?
무.
A movie to see야.
영화는 movie야.
왜냐면, 왜냐면 to see가 뭐뭐 해야 할, 뭐뭐 하는 이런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- 앞에 나오는 명사, 즉 영화가 명사잖아. 명사를 꾸며줘. 그래서 a movie to see 그러면 봐야 할 영화가 되는 거야.
영화.
그러면 해야 할 숙제는 뭘까?
To, 아, the homework to see.
봐야 할 영화가 뭐야 했어?
맞아요. The homework to do겠죠. To see가 아니고. To see 그러면 봐야 할 숙제니까 좀 숙제를 보는 거고요.
아, to do, to do.
음, 그 해야 숙제하다가 do the homework이니까 어, the homework to do 하면 되겠죠.
아무것도 안
하나만 더.
왜 칠판에?
해야 할 많은 것들 그러면 뭘까요?
어, a lot of the.